문규의 집에서 자는데 진짜 한번 올라왔었어. 그래갖고 깜짝 놀랐어. 와, 얘는 진짜 미친 코 고는 거는
술만 처먹으면 또 말로 어떻게 말을 못해.
두 배! 이거는 같이 잡아야 돼, 사실.
아, 제가 잡아야 알아요.
어.
그래서 제가 형들을 좀 생각해서 준비를 좀 했어요. 사실 이게 이제 무선 가습기. 이게 이제
뭐, 글 못 읽어? 듀얼!
뒤질래?
워터!
뭐, 그니까 어디 갈 수도 있죠, 마! 잘 때.
음.
그래서 이제 좀 공, 좋은 공기 마시라고.
그치. 아니, 근데 이 정도 이렇게 지금 오랫동안 들고 있는 거면 거의 광고 아니야, 이거?
아니, 광고는 아니에요.
그 왜 이렇게 오래 들고 있는 거야?
광고 좀 주세요. 네. <laughs> 광고 좀 주세요. 제발! 제발! 그래서 이제 테이프를
테이프 공장에?
이것도 광고 아니에요. 제발! 이제 여기에다가 감을 거예요.
세로로 가로로 뭐 대각선으로 좌우로 앞뒤로 그냥.
듀얼로 가습기 마냥 막, 예.
싸그리!
예, 이렇게 해서 또 감아서, 예.
싸그리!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이스! 안녕하세요.
레인보우 레인보우 아 왜 자꾸 따라해?
우잼춘입니다. 우잼춘입니다.
우진춘.
어, 어.
목 놓고 하잖아. 술을 먹으면 텐션이 놀랬다니까?
어, 근데 형 양치를 하더라. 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잠깐만 아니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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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들었는데 어떤 냄새가 도대체 나는 거야?
야, 이거 진짜 사왔네. 뭐라고 해야 되지? 노란색.
아, 냄새가 냄새 색깔로 표현하지.
색깔이야.
우리 잼춘이를 또 여기 부른 이유가 있습니다. 호롱아, 꺼내줘라, 꺼내줘라.
뭔데? 형이 말씀하시는데 이 쌍 새끼가 뭐 하는 거야?
야, 이게 형이야? 동생 한 명만 챙겨주는 게 형이야?
뭔데?
잼춘이 이거 필요하겠다.
응. 이, 이게 뭐 이쁘다고 이걸 챙겨?
어?
이게 뭐 이쁘다고 요걸 챙기냐고, 요, 요 상, 이 형이 서로 이렇게 장난치고 해도 너 생각을 많이 해, 내가 봤을 때는.
어? 너, 어, 어, 어. 아이, 뭔데?
아니, 아니, 뭐냐면, 눈 떠도 돼?
야, 뭐야? 뭐 시킨 거야? 어?
이게 해외 배송이라 아마 조금, 하여튼 뭐, 뜯어봐. 아니, 너무 창피하다.
뭐길래, 씨, 이만한 거야?
또 대놓고 뭔가 이렇게 주려고 하니까 좀.
어, 씨, 노트북이야? 어, 야!
아니, 아니, 아니.
기운이라고 또 얼굴 빨개지네, 이 형.
노트북이야. 아, 노트북이 왜 해외 와서 와?
어?
아니, 난 이런 것도 잘 못 봐. 잠깐 그냥 바람 쐬러 나갔다 올 테니까 그냥, 그냥 봐봐.
어.
진짜로.
어, 그래?
현아, 일로 와, 나와.
아, 얘가 뭐 이쁘다고, 얘. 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 장난하지 마. 알았어.
가볍,
잠깐만. 야.
아니, 가볍다, 가볍다고 선물을.
진짜 나, 나가! 나가! 내가 빨리 나가!
야, 가벼운.
상상 이상이야.
아니, 뭐길래, 아니, 아니, 뭐, 철동보안을 해서 왔어.
아예, 진짜. 뭐, 더이 괜히 부담스럽게 나가 있잖아. 야, 천천히 뜯어보고.
어, 알았어. 야, 고맙다, 형.
아, 스타벅스 가서 커피나 사와.
참. 에휴.
아니, 집으로 시키면 되지. 뭘 일로 사무실로 시켜.
하나만 얘기할게.
아니, 근데 이런 거 돈 좀 쓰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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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가 부럽다고 했어. 진짜 부담스러워하지 마. 왜냐면 나도 그냥, 어, 알아!
너. 또 지랄.
알아!
아이씨.
알아!
아, 이거 뭐 이쁘다고, 이 새끼.
아니, 하지는 말래니께는, 말래니께는, 하지 말래니께.
아니, 계산, 야, 비키, 비키라니까는.
예, 그러니까 임마 형이 안 사주지 마, 이 새끼야.
아니, 가. 아니.
아니, 이거 뭐 몇 겹을 싸는 거야? 아이, 뭐 몇 겹을 싸는 거야? 아이씨. 아씨. 아이, 뭔데, 이거. 아이씨. 아, 씨발, 힘들어. 아. 아이, 몇 개를 하는 거야, 이거. 아이씨. 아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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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아우, 씨.
아, 씨. 아! 아, 씨. 아, 씨. 정신도 없고, 씨. 아니, 뭔데, 이거.
야, 뭐해?
아니, 포장을 뭐, 이 지랄을 뭔데, 이거 도대체.
아니, 이렇게,
이게 안 뜯어져.
와.
나 어깨 나가서 지금. 어,
아, 여기 가위랑 이런 게 없어서.
없어.
없어. 야, 이거를 그럼 계속 붙들고 있던 거야? 아니, 난 이럴 줄은 몰랐네. 어떻게.
아니, 뭐, 어디 해외, 뭐, 어디.
조심해. 왜 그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주먹으로 친 거야, 너? 뭐 한 거야?
뭐하냐?
아니, 포장을 이게 뭐야. 봐봐. 아야, 내가 바꿨어, 씨발.
내놓으라고!
내가.
뭘 닦아! 다 부셨구만. 사실 매주였어. 사실 매주였어.
아, 매주로 쳐버릴까 보다 안 그랬는데 존나 열받는데 지금 저리 가라.
아니, 아까는 기분 좋다 해놓고서 뭐하냐.
야, 이걸 봐, 테이프를! 정 테이프를!
야, 나 같은 기분 좋게 뜯어! 선물인데!
기분 좋아!
이게 국내에서 없더라고.
아! 기분이, 기분이 좋은데.
아니, 그니까.
어? 다 됐다.
야, 이제 좀 보이네.
야, 고신 감매야, 고신 감매!
아우, 테이프를 존나 쓰네.
뭐? 뭐?
고, 고신 감매!
뭐? 고진감래?
어, 고,
너 또 인지가 했다, 오늘. 너 오늘 하나 얻어가라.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거야. 어?
고생을 존나 하잖아, 그래서.
야, 거의 다 왔어. 원래는?
아이씨!
이게 뭐겠어요.
아!
고생 끝에 낙이 온다. 구사일생. 필사즉생이라고도 하죠.
어, 필할 때. 아, 미안해, 아니야.
땀 냄새야? 아, 이,
야, 얘 다른 애 지리네?
와, 야, 이제 드디어.
아, 뜯어!
오, 씨발. 박스야.
힘이 없냐, 얘는.
아, 이거 근데 힘으로 뜯는 거 아니야. 이 테이프 길을 찾아서 뜯는 거야. 에이씨!
길을 잃었어, 지금 나는. 길을 잃어버렸어, 지금.
아가리야! 짜증나.
아니.
해외 배송은 진짜 이제 시키지 말아야겠다,
하지 마.
야, 해외배달 하지 마.
이제. 아, 이제.
어, 야, 아, 이러면 돼.
어, 그,
아, 이렇게 밀면 돼.
그러네.
야.
야, 뭐야, 이거.
가습기. 네. 왜냐면 이제 코를 진짜 많이 골잖아요. 네. 그래서
아, 씨발!
야, 가습기 어때서 개
가이 새끼야!
아니, 야, 잠깐만, 야!
야, 피나! 제가 가습기 받으려고.
대체님.
손에 피가 나고! 이거 그냥 나 주면 되잖아!
아니 화가 나네.
이걸 주면 되는데 나를 자, 여기!
이게 똑바로 떨어질까봐! 주어쓰고 테이프 이거 여기서 다 꽁꽁 싸매갖고 했는데 성격이 바탐자야 뭐야?
지랄하지 마!
너는 가습기가 필요 없어 이 개, 개새끼 새끼 잼수라 잘 있어!
내가 이 개새끼야! 내가 이 개새끼야! 아.
고생했어! 구독을 할 거야요. 좋아요 눌러줘요. 알람 설정까지요. 용이를 위하여요. 용이 지켜봐줘요. 용이 지켜봐줘요. 야요.